네, 여기는 필리핀입니다. 클락에 아주 저를 좋아해 주시는 구독자 한 분이 있으셔서 초대를 받고 왔는데요. 숯불로 로스팅을 한다고 합니다. 보세요. 와.
아, 이거는, 이거 완전 초창기 모델이어가지고, 완전 제가 뜯어보고 한다고 이게 다 망가진 거고.
네. 이게 마크 원입니까, 얘가?
예, 마크 원이죠.
아, 얘가 마크 원.
그렇죠.
오케이, 얘가 마크 원.
마크 원. 예.
아, 이게 도대체 필리핀에서 뭘 하신 겁니까? <laughs> 분명히 의사 선생님이라고 들었는데 뭘 연구하신 겁니까, 지금 여기서?
용접도 야매로 공부해가지고, 제가 이게 대충 용접해가지고 이게.
네. 온도계도 있어요. 진짜 내가 이분은 네, 커피에 살짝 미쳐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커피와 사랑에 빠졌다. 와.
네, 지금 살짝 집어넣으면은, 요렇게 덮으면, 예, 덮,
네. 와, 뚜껑까지 해서 열까지. 야, 이러면 로스팅이 안 될 수가 없겠는데? 어, 댐퍼까지.
예, 조금, 예.
이거는 보통 결정이 아니면 할 수가 없어요.
소리하고 시간만 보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의 온도, 요거, 이, <laughs> 아, 네, 저한테 이런 기회가 올 줄이야.
네. 저도 사실 커피와 사랑에 빠져 있는데 <laughs>
<laughs> 여기 필리핀에 있으면서 커피는 마셔야겠는데 어떻게 마실까 고민 고민 하다가 이까지 온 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 그 바베큐도 이거 숯불 남으면은 올려가지고 바로 올려가지고, 예, 숯불 구워 먹고 그런.
여기서 바로 하고. 야, 진짜 좋다. 쿨링은 혹시 어떻게 하세요?
쿨링 저기요. 그것도 제가 대충 만들, 대충 만들었는데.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게 쿨러네. 야, 커피 향이 지금 달달한 향이 납니다.
알 겁니다.
와, 보지도 않고 볶아서 이 정도, 와, 기가 막힙니다. 야, honeycomb도 잘 열렸어요. 기가 막힌 중배전 케냐가 나왔습니다.
예. 요렇게.
와, 진짜 완벽합니다. 숯불로 어떻게 이렇게까지 볶을 수 있는지. 숯불 로스팅 하려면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래야 숯불 로스팅 한다고 하지. 요 원리를 가지고 만든 게 보카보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기를 가지고 원적외선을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하니까 그 뭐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degassing 되면서 맛이 점점 더 좋아지더라고요.
음,
한 삼 일 이후부터 맛이 더 맛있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우리 그거 편견을 깨고 바로 핸드드립 한 잔 하고 밥 먹으러 가시죠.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제가 항상 그 구독자님들 만나면 제일 먼저 보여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로스팅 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먹는 거. 로스팅을 하자마자 뭐 degassing 뭐, 뭐 십 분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먹는 걸 보여드리거든요. 토리스터
요게 화력이 조금 약한 느낌이 조금 있더라고요.
약해요.
예.
얼마까지 넣어보셨어요 혹시?
제가 일 킬로그램까지 넣어봤는데 시간이 십오 분까지 빠지고 안, 그래 좀 늦더라고요.
아, 어,
칠백오십 그램은 딱 십구, 일 차 크랙 구 분에 딱 뜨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래서 얘가 후기 모델이거든요, 토리스터. 이 안에 드럼 용량은 사실은 일 점 팔도 넣어도 들어가거든요.
아.
근데 이게 이 린나이 버너가 할 수 있는 그 화력의 한계성이 너무 낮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약해가지고 버너만 교체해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형태로 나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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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혹시 이게 여기서도 버너가 교체를 할 수 있는.
할 수는 있는데 아마 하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비용이 저 버너가 이제 일제 버너가 들어가면 버너만 해도 비용이 좀
근데 지금 딱 일 킬로그램에서 칠백오십 그램 일 킬로그램 저 볶는 용으로는 아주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그, 어, 아니면은 방법이 이게 지금 문제가 이 린나이 버너하고 이 드럼하고의 간격이 너무 멀거든요. 그래서 이걸 줄이면은 일 킬로그램를 무난하게 볶을 수 있습니다.
아.
원래 린나이 버너 가지고 일 점 이 킬로그램까지 볶거든요.
네.
근데 얘는 너무 이제 크게 만들어 놔가지고 높이가 너무 높아서 저 부분을 좀 뜯어버리고 살짝 위로 올려주면 거거든요.
아.
보시면 뒤에가 뚫려 있어요. 버너 뒤쪽이 원래 이게 막혀져 있는 건데 근데 탈 수 있으면 버너 위로 올리면 좋아요.
네, 맞아요. 예. 아.
밑에 받침대를 걷어가지고 그러면은 일 점 이 킬로그램 무난하게 볶을 수 있을 겁니다.
아, 오케이. 무슨 말인지 잘 알겠습니다. 한번, 예. 예.
네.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좀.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라인더 분쇄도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게 평소 쓰는 분쇄도신가요? 오 정도.
칠, 칠 했습니다. 분쇄도 한번.
여기서 나래 딱 이거 영 점 조정하신 거예요?
네. 예, 예.
오, 야.
다, 다 보고. 영점 조절도 다 저기 우리 아브라함커피 거 보고 다 배워서 가지고.
뭘 보셨다고요?
아브라함커피 보고. <laughs> 그거 영점 조절 다 그 소리 날 때까지 딱 맞춰놓은 겁니다, 일부러.
아, 저 완벽합니다.
예.
그러면 제 생각엔 칠이면 좀 굵지 않나 싶긴 한데 한번 볼게요.
예, 한번.
성기사님이 계속 맨날 얘기하실 때 뭐 필리핀에 지금 전 너무 그, 그 좋아하는 구독자 아이가 한 명이 있는데, 그래서 계속 어떤 아이가 너무 좋아하는데 자꾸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어떤 아이인가 궁금한 많았는데 아이가 아니에요. 내가 말했죠. 아브라함커피 아재밖에 없다고 분명히 얘기했죠. 난 살짝 기대했다니까? 어떤 아이가 나를 그렇게 좋아하나 하고 왔는데. 야, 분쇄도 보십시오. 와, 분쇄도 기가 막히네요. 근데 너무 굵어요. 드립을 하기엔 너무 굵고, 와, 균일도 미분양이 이 분쇄도인데 미분양이 거의 없죠. 그래서 이 그라인더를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갓 볶은 커피로 아주 맛있게 한번 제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거 저녁에 안 그래도 약속 있어가지고 커피 한 잔도 안 먹었습니다. 사 점 오. 이거 더치커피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
예, 지금 아마 다 내린 걸 겁니다, 한번.
아, 그렇구나.
저것도 본인이 만든 거예요.
저거, 나무는 저 산 거고요. 저 유리.
유리를 어떻게 만들어요?
저기 그 유리집 가가지고 잘라. <laughs> 사이즈 맞춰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저런 거 찍어요. 저 말하는 저 익살스럽게 저 봐. 너무 아이 같은 표정으로 저런 걸 찍어야 이 콘텐츠가 나오는 거야. 유리집 가서 저걸 잘라?
아예, 저거. <laughs> 그래가지고 구멍도 유리집에서 이게 다이아몬드 드릴로 뚫어줘가지고 요거는 그 실험실 그 할 때 그 기구인데 저거를 이제 오백 밀리리터짜리 딱 있어가지고 다른 것도 비슷한 원리가 비슷해가지고 저걸 사가지고.
네. 와. 원장님 지금 이, 이런 홈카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주목받아 본 적 없으시죠?
예.
지금 너무 신나 보이신데 지금.
그러니까요. 아, 제가 그게 아, 이게 드디어
야, 드디어 내 홈카페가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다. <laughs> 이러면서 이런 느낌인데 사랑으로 봐주시길 바라고.
<laughs> 드디어. 예.
이런 분들이 많아요. 분쇄도 사.
아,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웨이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인 줄 알았으면 제가 멜리타 드립 하나 가져오는 건데 선물로.
아, 제가 왜 잘.
예, 여기서 구하기도 힘든 걸 딱 하나 가져오면. 그래서 뭐 여기 필리핀에 뭐, 뭐 얼마나 그렇게 하겠나 생각하고 사실은 준비를 도구 같은 건 안 가져왔어요. 오다가도 깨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떻게 싸가지고도 유리 서, 서버로도 갖고 왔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이 웨이브 이게 조금 크네요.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네. 이십칠 그램 정도 쓸게요. 어느 정도 높이가 나와야 골고루 나오니까 추출이. 온도는 지금 제일 높은 온도 맞췄고요. 분쇄도 사. 지금 갓 볶은 커피, 볶은 지 한 십 분 정도 된. 이게 큰 dripper를 쓰면 안 좋은 게 낙차를 가까이 하고 싶지만 가까이 못 한다는 거. 낙차 어느 정도 일단 높게 밖에 안 되는 그런 조금 아쉬움이 있죠. 아, 웨이브 생각보다 잘 가네, 골고루. 음, 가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가스 많은 커피 내릴 때 웨이브 dripper가 또 탁월해요. 이게 leaf가 어떻게 보면 이 웨이브만큼 leaf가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가스가 잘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갓 볶은 커피는 웨이브가 더 편하죠, 하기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제부터는 나오는 양을 재야 되기 때문에 들고 추출해야 된다는 점. 이런 커피를 낙차를 높여가지고 물 위에서 때리게 되면은 이제 좀 자극적인 성분이 먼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낙차를 저는 완전히 붙이고 싶은데 지금 그걸 못 한다는 게 좀 아쉽다. 하지만 웨이브 dripper에 이제 강점이 있으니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급하게 절대 내릴 필요 없어요. 가스가 많기 때문에 부을 때마다 가스가 많이 나오니까 필요 없어요. 중간중간 가스 좀 빼주고. 그러니까 커피를 배울 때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런 식으로 많이 배우시는데, 그렇게 배우면은 이제 상황이 바뀌었을 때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됐던 게 상황이 바뀌면 이렇게 해도 될 때가 있는데, 상황이 바뀌었는데도 계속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고정관념 때문에 커피가 이렇게 자유롭게 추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걸 여러분 혹시 배우신다면 왜 그렇게 하면 안 돼? 를 아시고 나면 상황이 바뀌었을 때 어, 이 상황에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고 수정을 해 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어떤 상황에서도 커피 추출을 할 수가 있겠죠. 케냐는 근데 또 특징이 너무 깔끔하게 내리면 맛이 없어요. 음, 말하자면 약간 과다 추출 비스무리하게 나오면 케냐 매력이 생기기 때문에 추출량을 살짝 더 늘려서 해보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좋다. 드셔보시죠.
어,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와, 이게 농도가, 농도가 이게 확실히 빛깔이 다르네요. 오!
음, 부드럽다.
어? 어, 단맛이 이렇게 나온다고요?
잘 볶으셨습니까?
아, 이게, 이게, 어.
깔끔하고 진하면서 나오더라고요.
아, 우와. 아, 이게, 아니, 근데 제가 내렸을 때하고 다른 맛인데요?
네, 다행입니다.
<laughs> 어, 단맛이 먼저 나오고 뒤에 산미도 좀 나오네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이게 원래는 더 깔끔하게 하면은 진짜 단맛 위주로 할 수 있는데 케냐 커피는 그렇게 하면 애프터가 너무 약해가지고 매력이 없어요. 이건 제 경험상인데 케냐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추출 처음 배우신 분들한테 쉬울 수 있는 게 조금 과다 추출돼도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라는 거. 근데 사실 이제 인도네시아 만델링이라든지 이런 거는 잘못 추출하면 막 쓰고 텁텁하고 떫고 이게 너무 과하니까. 근데 오히려 추-, 커피 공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케냐를 실수하는 게 뭐냐면 깔끔하게 클린 컵을 살리려고 추출을 딱 해버리면 밋밋해집니다. 케냐. 케냐는 조금만 더 뽑으시면 네, 그러면 좀 매력적으로 나옵니다.
어, 커피 너무 맛있는데요.
직화 로스팅으로는 이런 맛이 이렇게 콩을 볶을 수가 없어요. 절대로. 저도 초반에는 직화로 시작을 했는데 아무리 죽었다 깨라도 이 포인트에 이 정도로 속을 익히는 거는 그냥 저 멸치통 가지고 가스버너 같은 걸 쓰면 절대로 저 직화, 그러니까 불이 바로 직접적으로 가기 때문에 절대로 저렇게 안 되고, 안 태우기 위해 가지고 화력을 줄이거나 아니면 뭔가 공-, 거리를 늘린다거나, 제가 뭘까지 해봤냐면 그 옛날에 그 얇은 철사 같은 걸로 이렇게 촘촘하게 해가지고 열을 약간 번지게 만드는 그 가스 절약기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엘피지 직화 말씀하시는 거죠? 아, 예, 그, 예, 예. 아, 네. 아.
그거 쓰면 살짝 좋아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써봐도 사실은 한계가 있어요.
그거 지금 저기 달려있어요.
천사백 원인가 밖에 안 합니다. 아, 달렸어요.
어, 달았어요. 그게 그것도.
음, 그걸 무조건 하면 무조건 좋습니다.
예.
왜냐면 이게 직선적으로 위로 확 이렇게 올라오는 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퍼져서 올라오니까, 그리고 이 쇠가 달궈지면서 또 다시 약간 복사열처럼 바뀌기 때문에 열원이 훨씬 좋아집니다. 근데 직화의 단점이 숯불의 그 원적외선, 열원 때문에 보완이 된다, 이렇게 접근하는 게 사실은 현실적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장사를 한다고 한다면 약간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겠죠. 솔직히 굳이 코코넛 나무 안 넣어도 되지만 코코넛 나무를 넣어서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겠죠. 모르죠. 예민한 사람은 느낄지도 모르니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도 먹어봤지만 코코넛은 사실 잘 모르겠고, 하지만은 네, 마케팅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또 커피의 매력이니까. 저는 이런 거 다 수용합니다. 뭐 코코넛 필요 없어 가짜 이게 아니라 그게 커피의 매력입니다. 약간 뭔가 아주 미세한 것조차도 우리가 약간 구분 솔직히 못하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했다라는 거에 의미를 두면 커피 맛이 다르게 느껴지거든요. 이것도 커피의 매력이니까 이런 것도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일단 저희는 밥을 먹고 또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커 한번 해주시죠.
행커.
네.
아.
<laughs> 가시죠.
행복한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 아브라함 커피.